오른쪽 룩과 왼쪽 룩의 차이점은 뭘까요? 왜 느낌이 다르죠? 비슷한 핏, 유사한 아이템인데 하나는 다른 하나보다 훨씬 더 느낌 있어 보이잖아요. 그 이유는 바로 멋. 한쪽은 멋이 있고 한쪽은 멋이 없어요. 뭐 제가 항상 얘기하는 음식에 비하자면 이건 한쪽은 맛이 있고 한쪽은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싱겁고 하나는 감칠맛 도는 그 차이죠. 바로 멋과 맛이 룩의 차이를 준다는 걸 보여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오늘은 좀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어요. 옷은 비슷한데 누가 입으면 멋있고 누가 또 입으면은 평범해 보이는 이유를 함께 알아보는 그런 컨텐츠예요. 제가 누군지 궁금하시다면 영상 위 카드 클릭하시면 아실 테고, 스타일링 제안하는 제 인스타그램 링크도 설명란에 걸어뒀으니까, 넣어뒀으니까 꼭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팔로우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오늘 주제, 왜 내 룩은 멋과 맛이 없을까? 제가 오늘 그 이유를 하나씩 말해 볼 텐데, 이 아이디어는 사실 제가 인스타그램 한 분을 팔로우하면서 그 계정 이름이 The Real Professor X라는 계정이에요. 거기에서 그걸 보다가 이제 영감을 얻어서 만들게 되었는데, 혹시 모르니까 제가 영상 링크 설명란에 제가 넣어 둘 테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포인트는 옷 자체는 비슷해요. 룩이 뭐 비슷한 핏, 비슷한 스타일, 뭐 심지어 체형도 비슷한데, 한 명은 보면 어, 뭐 괜찮네. 근데 또 한쪽을 보면은 어 그래 뭐 그냥 그런 느낌, 그렇게 드는 거예요. 그 왜 그럴까요? 한쪽은 야 괜찮네, 또 한쪽은 뭐 그래 뭐 이런 느낌의 차이가 왜 그럴까요? 키도 비슷할 수도 있어요. 키도, 그 옷핏도 같을 수도 있고, 심지어 같은 브랜드의 옷일 수도 있어요. 근데 왜 한 명은 맛이 나고 다른 한 명은 심심한 룩으로 보일까요? 오늘 바로 그 멋, 맛, 멋이란 게 도대체 뭔지, 그리고 맛이 없는 옷차림은 어떤 룩인지 한번 제대로 파볼게요. 이 주제를 택하긴 사실 쉬웠어요. 근데 멋을 말로 설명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왜냐면 이게 보이질 않으니까. 그래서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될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쨌든 우리 스타일이 더 나아질 수 있는 방법을 나름 나대로 정리를 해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멋의 포인트, 바로 진정성. 다른 말로 하면 나만의 스타일, 자신만의 스타일. 이 사진은 매튜 메이슨이라는 영화 배우예요. 더 베어라는 미드 시리즈에 나오는 배우인데, 이 친구는 인스타 보면 일상복으로 평범한 빈티지 티셔츠에 바지 그리고 셔츠를 즐겨 입는데, 이 친구가 입으면 뭔가 느낌이 달라요. 다른 사람들이 거의 비슷한 옷을 입으면은 제 눈에는 그냥 그렇게 보일 텐데, 이 친구 봐봐요. 매튜 이분은 멋과 맛이 철철 넘쳐요. 왜 그럴까요? 이 친구 룩에서는 정말 진정성, 이 친구만의 스타일이 보이는 거예요. 이 친구는 진짜 자기가 좋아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옷을 입는 게 느껴지거든요. 자신의 성격과 라이프 스타일에 딱 맞는 빈티지 아이템들을 찾아내서 입고 찍는 모습에서 진짜 멋이 느껴진다고 저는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매튜 메이슨 같은 빈티지 룩을 따라 하려고 해요, 사실은. 물론 빈티지 룩이 매력적인 스타일은 사실이에요. 근데 멋이라는 게 그냥 유행을 무조건 따라간다고 해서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중요한 키는 진정성, 그러니까 나만의 스타일을 찾는 거예요. 빈티지든 미니멀이든 스트리트 룩이든 자신이 진정으로 좋아하고 편안하게 느끼는 스타일을 찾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자신이 좋아하는 옷을 입고 자신감을 가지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진짜 멋과 맛있는 룩인 거예요. 패션은 자기 마음대로 뭐든 입을 수 있고 그 룩, 그 스타일이 존중받는 것이 패션의 즐거움이거든요. 내가 좋아서 카피하는데 누가 뭐라고 그럴 거예요? 아무도 뭐라고 그럴 수 없죠. 누가 뭐라고 그러든 무슨 상관이에요? 내 만족인데. 내 룩에 자부심만 느끼면 끝이에요. 맛있는 룩들을 볼 수 있는 또 다른 예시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스타일 좋은 세계에서 여러 도시들이 있잖아요. 뭐 서울도 물론 당연한 거고, 파리, 뉴욕, 런던, 뭐 암스테르담, 코펜하겐, 여기에 있는 보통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입고 있는지 보여주는 여러 가지 솔직한 영상이나 이미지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인스타그램에서. 그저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일상을 보내는 그런 룩들 뿐이에요. 출근하거나 뭐 쇼핑을 하거나 친구 만나러 가는 길에 촬영돼서, 물론 우리는 어디 제품인지도 모르는 그런 사진이고 그런 자료들이에요. 근데 한편으로는 화려한 레드 카펫에서 보이는 인위적인 영상과 비교하면 제 눈에는 이런 룩들이 훨씬 스타일리시해 보이거든요. 제 말은 화려한 레드 카펫에서 보여지는 룩들도 여전히 좋아 보이고 훌륭하지만, 사실은 그분들이 광고 협찬 받든지 아니면은 그분들의 차림새로 시선을 끌어서 광고하려는 의도가 다분하게 보여지는 그런 룩들은 그분들의 진짜 스타일이 아닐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진정성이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옷차림이 그저 그냥 보기 좋은 떡처럼 보여질 뿐이거든요, 저한테는. 한마디로 저는 진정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들의 옷차림이 그저 보기에 좋지 저에게는 멋이나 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거든요. 자신에게 잘 어울리고 자신의 이야기가, 자신의 인생, 자기의 삶이 담긴 아이템을 선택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여러분 중에 나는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영상 위에 카드 올려놨으니까 클릭하시든지 아니면은 설명란 가셔서 제 영상 제목이 여러분은 당신이 누군지를 몰라서 옷을 못 입는 것입니다 라는 제목의 영상을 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는 과정 자체가 바로 진정성을 만들어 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 그냥 과정을 밟아 나가시면 자기 스타일을 찾고 자연스럽게 멋있는 분이 될 거라고요. 그 부분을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멋의 포인트는 바로 세월의 흔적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꼭 빈티지 아이템이 아니더라도 스타일리시한 옷차림에는 항상 그 옷을 입는 사람의 삶이 묻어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오랜 시간 자신의 몸에 맞춰서 그 체형에 따라서 옷들이 길들여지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그 핏감과 편안함 때문에 멋과 맛을 풍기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요즘 빈티지 옷들이 인기가 급상승하는 이유도 바로 그렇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진짜 빈티지 스타일을 완성하기까지는 보통 몇 년 정도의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 대신에 이제 빈티지 옷을 사면 그 시간을 단축할 수 있으니까 지름길인 거죠. 멋을 아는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옷들을 찾아서 꾸준히 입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물론 모든 아이템을 그렇게 입지는 않겠죠. 내가 좋아하는 기본 코어 아이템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아이템들은 자주 꺼내서 입어줌으로써 그 아이템에는 자연스럽게 내 삶의 흔적이 묻어날 거고 그 흔적이 곧 멋이 되는 거죠. 트렌드 물론 정말 중요하죠. 오해하시면 안 돼요. 트렌드 중요합니다. 저는 영감을 얻기 위해서 또 공부를 하기 위해서 매 시즌 트렌드를 살펴보고 여러분과 함께 얘기해 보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로 멋과 맛있는 스타일을 또 해낼지 그 부분을 알아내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또 봐야 되는 거예요. 알아야 되고. 단지 멋과 맛 때문에 트렌드를 그냥 맹목적으로 따라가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맛이 없어요. 그렇게 되면 손맛이, 깊은 맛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이 뭘 하든지 자신이 좋아하는 거, 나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것만 꾸준하게 밀고 나가면은 그게 바로 멋의 핵심이에요. 같은 옷을 매일 입고 같은 아이템을 매일 입는 게 잘못된 건 전혀 아니란 말이죠.
우리들이 평상복으로 또 출퇴근 룩으로 오래된 옷을 입고 다닌다고 뭐가 잘못됐어요? 대표적인 예가 제레미 앨런 화이트라고, 이분도 어, 더 베어라는 미드의 그 영화 배우인데, 일상복으로 아주 뭐 오래된 옷을 자연스럽게 자기한테 잘 어울리게 해서 똑같은 옷을 입고 나오는 게 자주 보여요. 제 눈에는 이게 막 식상하다 그렇게 안 보이거든요. 아예 그냥 쿨해 보여요. 그러니까 그렇듯이 자기한테 어울리는 그런 옷들을 자주 입는다고 잘못된 건 전혀 아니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세 번째 멋의 포인트는 편안함과 자신감이에요. 멋있는 스타일을 보면 그 옷을 입은 사람이 정말 편안해 보이고 자신감 넘쳐 보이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들이 필요해요. 먼저 말 그대로 편안한 옷을 찾아서 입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제가 꺼내는 제 생각인데, 자신의 체형과 사이즈에 딱 맞는 옷을 입으면은 저는 그렇게 자연스러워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기준에는 여러분에게 또는 나에게 제대로 잘 맞는 옷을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쉽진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여러 사람들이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우리들에게 딱 맞는 스타일들을 찾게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또 그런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사이즈를 꼼꼼하게 측정해서 자기가 원하는 핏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운이 좋아서 그냥 뭘 입어도 잘 어울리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지만 스타일에는 정답이 없어요. 없잖아요. 어떤 사람은 편안한 트레이닝복, 다른 어떤 사람은 딱 떨어지는 수트가, 또 어떤 사람은 뭐 화려한 패턴의 셔츠, 이너가 자신감을 불러줄 수 있잖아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무조건 내가 입고 있는 옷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내가 편하고 내 모습이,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마음에 들고, 이럴 때 바로 우리는 멋져 보이는 거예요. 남 시선을 의식하기보다는 나한테 솔직해지는 거. 그게 바로 멋으로 가는 바른 길이에요. 이런 편안함과 자신감이 있는 옷들은 자연스럽게 나만의 유니폼을 만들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되는 거죠. 여기서 유니폼이라고 그래서 매일 똑같이 입고 다니는 옷이 아니라, 그 뜻이 아니라 나한테 잘 어울리고 내가 편안하게 느끼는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매튜 메이슨은 몸에 꼭 맞는 빈티지 티셔츠, 여유로운 핏의 스트리트 바지, 그리고 약간의 액세서리, 뭐 이런 것들이 그분만의 시그니처 룩이에요. 매튜처럼 자기만의 스타일 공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에서 약간의 변화를 조금씩 조금씩 주는 거죠. 바로 이렇게 하면 멋을 쉽고 빠르게 연출하는 방법, 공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끔 보면 너무 과하게 꾸며서 오히려 어색해 보이는 경우가 종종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옷 따로 뭐 사람 따로 노는 그런 룩들을 아시잖아요. 스타일링에서 멋과 맛은 결코 억지스럽게 만들어지면 안 돼요. 전 그렇게 생각해요. 오케이, 자, 오늘은 멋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 어땠어요? 다 아는 얘기 같지만 사실은 이 영상을 한 번 더 본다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을 말한다면은 멋은 옷 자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에게서 나온다는 거. 내 스타일을 찾고 편안함과 자신감을 가지고 나만의 이야기를 내 옷에 담고 있는 것 자체가 바로 멋의 핵심이라는 거. 그거 꼭 기억하시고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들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 팔로우까지 부탁 부탁드립니다. 그럼 나 오늘도 피스 아웃!